이제 아까 그 QRS하고 P파가 확실히 구분이 되고, 물론 이제 그 baseline이라든가 혹은 또 뭐 RR- 는 뭐 구분이 안 된다 하더라도 좀 비교적 안전한 그 ventricular tachycardia가 이제 ventricular flutter, ventricular fibrillation 돼가지고 torsades de pointes 해가지고 이렇게 사망할 수 있는 거. 이때 이제 ventricular fibrillation과 ventricular flutter는 이제 그 QRS라든가 T파가 구분이 안 된다고 했다. 그럼 어떤 경우에 ventricular tachycardia가 오냐면은 이것은 이제 대개 그 질병에 의한 것일 수가 있다. Pheochromocytoma 같이 카테콜라민이 많이 나오는 것, sympathetic 흥분하게 하는 것, thyrotoxicosis 같은 거, 호르몬이 많이 나오게 한다든가, 혹은 oncology로 해가지고 adrenal gland의 어떤 그 cortisol 많이 분비하는 그 뭐 암이 자란다든가, 이런 경우에도 이제 빈맥이 뭐 150, 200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것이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endocarditis라 해가지고 그 판막의 질환이라든가, 혹은 또 myocarditis에서 심근의 질환, 혹은 toxin에 의해 가지고, 혹은 또 뭐 약물, 뭐 quinidine 같은 것의 부작용, class 1인데, 혹은 또 뭐 ventricle tachycardia 오는 건 이거 말고도 이제 그 말 같은 경우에 그 전해질의 불균형으로 올 수 있는 것이고, 독일 세파트 같은 경우는 상염색체 우성으로다가 ventricle tachycardia가 있을 수가 있다. 그러니까 이 ventricle tachycardia는 이제 이것이 심해지면은 flutter를 거쳐가지고 fibrillation 해가지고 torsades 해가지고 이제 사망할 수 있으니까 그 dyspnea가 온다든가 syncope가 있는 환자일 때는 그 ventricular tachycardia가 있으면은 이쪽에서 이제 어떤 그 혹시 그 AVR에서 그 P파도 기준선 상방으로 올라가고 그 R파도 상방으로 올라가는가를 체크해가지고 질병 여부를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다. 그래서 보충을 종합 또 이제 정리해 볼 것 같으면 그 ventricle septal defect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뭐 애들 같은 경우는 shunt로 많이 이루어지는데, 대개 학동기 이전 7살 이전에 이제 muscular type은 이제 이 폐쇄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, 또 그 Brugada syndrome이라고 하는 그 질병이 있는데 이것은 이제 ventricular fibrillation이 돼가지고 torsades de pointes 해가지고 사망할 수가 있다.
V1, 2, 3에 이제 뭐 ST elevation이 있고 또 right bundle branch block이 있을 때에 이런 사람은 ventricular fibrillation에 사망할 수 있으니까 이것을 없앨 수 있는 것이 이제 defibrillator, 그러니까 cardiac defibrillator인데 이것은 이런 사람은 속에다가 설치해야 되니까 이걸 implantation 혹은 또 interplantation, inter 속으로 들어가는 plantation, 뭐냐면 cardioverter defibrillator라고 쓴다. ICD라고 하는 것이고 이것은 속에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겉에다가 하는 그 defibrillator를 우리가 응급실에서 많이 쓰는데 대개 50 내지 250줄을 상황에 따라서 쓰는 것인데 이것은 ventricular 뭐 tachycardia, flutter fibrillation이라든가 atrial fibrillation 같은 데 쓰는 것이다. 이제 우리가 이제 SA node에서 발생되는 전기가 시작되는 그 P부터 Q까지의 거리가 길어지는 것이 1도 AV block이라고 했는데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일단 QRST 해가지고 수축이 시작돼가지고 Q부터 QRST까지 그 길이도 상당히 중요하다. 이것이 연장되는 질환일 때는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 있는데 하나는 그 heart rate를 많게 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적게 하는 방법, 두 가지로 치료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이제 QT 연장하는 걸 보면은 후천적인 것으로서 이제 많이 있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cerebral infarction이 있다든가 heart rate가 이렇게 떨어지는 bradycardia라든가 potassium이 적었다든가 그러면 repolarization이 안 되니까. 그리고 이제 클래스 1의 부작용 같은 것이 있어가지고 QT가 연장되는 경우가 있다. 이럴 때는 이제 그 heart rate를 좀 많게 해주기 위해서 pinprotenol 같은 그 베타 agonist를 써야 되는 것이다. 물론 이제 beta 1 selective 써도 관계없다. 뭐 dobutamine이라든가 Intropix를 써도 관계없는데 이거와 똑같은 것이 이제 그 선천성으로 있는 그 Wolff Parkinson White syndrome에서 온 pseudo ventricular tachycardia 일때에도 QT가 연장된다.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AV node가 파괴돼 가지고 QRS가 벌어지기 시작한 것인데 결국 이것이 그 torsades pointes 해가지고 이렇게 벌어지기 위해서 이제 straight가 되기 때문에 heart rate가 적어진 것과 똑같으니까 역시 그 후천성 그 QT 연장증 이런 그 방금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<clears throat> 카테콜아민을 증가시켜가지고 heart rate를 많게 하는 그 베타 그 agonist, pinprotenol, isoproterenol 혹은 beta 1 selective dobutamine Intropix를 써가지고 heart rate를 높여줘야 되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heart rate가 떨어진 것이고 그 무늬만 heart rate가 많지만 사실은 떨어진 거, heart rate가 떨어진 것과 똑같은 것이 이제 또 있는데 이때도 이제 QT가 연장된다. 그것이 이제 선천성으로 오는 것은 그 Romano-Ward syndrome이다 해가지고 수업 중에 꾸벅꾸벅 졸다가 이제 이렇게 정신을 잃는 경우고, 아까 같은 Wolff Parkinson White syndrome 같은 경우는 그래서 pseudoventricular tachy 같은 경우는 막 달리다가 이제 스톱하는 것이고, 이런 때는 베타 agonist인 pimprotenolol을 써야 되는 것이고, Romano-Ward syndrome처럼 수업 중에 쓰러지는 경우에는 이것은 이제 사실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많다니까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혈관을 그 coronary artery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beta blocker를 써야 된다. Beta blocker를 쓰는데 이것은 이제 그 STEMI처럼 AMI, STEMI처럼 그 스트레스를 줄여줘야 되는 것이고, hypertrophic obstructive cardiomyopathy 같이 심장이 두꺼운 근육이 있을 때에 또 역시 이제 이 beta blocker를 써가지고 무늬만 빨리 뛰는 걸 이렇게 좀 줄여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제 beta blocker를 쓰는 경우가 된다. 그러니까 Romano-Ward syndrome이라든가 혹은 STEMI라든가 HOCM, 즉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HOCM 환자가 땀을 흘려가지고 이 수분이 떨어지게 되면 아, 이것이 뭐 그 preload post, 그러니까 preload와 똑같은 상황이 된 거지. Preload가 떨어져 가지고 이제 볼륨을 갖다가 올려주기 위해서 뭐 fluid를 넣어준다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posterior는 아니다. 이것은 뭐 혈관 확장한 그래서 아니기 때문에 이 몸에서 left ventricle 자동적으로 반응을 해가지고 이제 빨리빨리 움직이게 된다. 그러면 이제 SAM 운동이 그 mitral valve가 anterior valve 쪽으로 가가지고 가면서 동시에 mitral valve가 벌어지는 regurgitation이 생긴다. 그러면 결국 cardiac output가 떨어져가지고 혈압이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빨리빨리 못 움직이게 해가지고 beta blocker를 써야 되는 것이고, 또 이런 환자들은 이제 그 수술을 마친 다음에 다시 이제 heart rate 올리기 위해서 이제 그 강심제 중에서 이제 뭐 beta selective blocker인 dobutamine이나 inotropic을 썼을 때에 heart rate가 오히려 많아져 가지고 그 SAM 운동이라든가 mitral regurgitation이 다시 생겨가지고 결국 그 aorta로 오는 그 cardiac output은 적어질 수밖에 없다. 그러니까 이 무늬만 뛰고 있는 걸 갖다 죽이기 위해서는 beta blocker, 그 beta antagonist인 그 propranolol 같은 걸 써야 되는데, 이 propranolol 계통은 이제 그 atenolol과 달라요. Beta 1 selective atenolol과 달라요. 달리 왜냐면 베타 1과 베타 2를 다 수축하기 때문에, 그래서 coronary artery를 작게 하고 이제 기관지도 작게 하기 때문에 그 천식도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, 이 LDL 같은 걸 침착을 많게 하기 때문에 이제 그 hypertension도 생길 수 있는 것이고, 또 이제 그 인슐린도 생산성을 적게 하기 때문에 그 조그만 당뇨가 있어도 이제 그 설탕이 있어도 당뇨를 나타낼 수도 있다. 이런 propranolol 계통은 이제 SOTI 해가지고 sotalol이라든가 timolol이 있고, 이런 부작용을 이제 없앤 것이 이제 atenolol 계통인데 그 beta blocker에서 BP 그러니까 bisoprolol, 그다음에 이니코로 MC에서 esmolol인가 metoprolol 같은 것이 씀으로써 그 coronary artery를 줄여가지고 heart rate를 좀 적여가지고 QT가 연장된 걸 갖다 이렇게 이제 치료할 수가 있는 것이다. 그래서 이제 digitalis의 그 side effect가 이제 아까 설명을 잘못해가지고 convex라고 했는데 그것은 그 concave가 이제 될 수가 있는 파가 있고, 그다음에 PAT나 PVT 해가지고 이제 premature 혹은 ectopic이라고 하는 그것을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고, 그 atrial fibrillation과 atrial flutter는 거의 치료가 비슷하게 한다고 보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emphysema라는 것은 이제 수술할 때에 그 공기 같은 것이 이제 혈관에 들어가지고 pulmonary에 이제 그 embolism이 생긴 것인데, 물론 이제 그 뭐 infarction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것이.